주말 MBC 뉴스데스크 이어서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숲에서 캠핑이나 등산을 즐기는 휴양 인구가 늘어나면서 휴양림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보성의 제암산에는 휴양과 함께 모험을 즐길 수 있는 시설이 새롭게 마련됐습니다. 윤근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전고리와 안전줄에 의지해서 외나무 다리를 건너갑니다. 허공에 떠있는 외줄을 타기도 하고 그물을 잡고 흔들리면서 어렵사리 장애물을 통과합니다. 보성 제암산 숲속에 마련된 어드벤처 시설입니다. 난이도에 따라서 어린이와 청소년, 성인 코스 등 3개 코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외줄에 매달려 바람을 가르며 널따란 저수지를 가로지르는 짚라인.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속도감과 하늘을 나는 듯한 기분을 동시에 느껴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짚라인이 설치된 곳이 10곳이 채 안 되기 때문에 특별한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일반 산악인만 오게 했으면 앞으로는 학생들과 같이 와서 가족이 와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평지를 산책하듯 걸을 수 있는 나무 데크길은 등산과는 또 다른 즐거움을 선물합니다.
편하니까 친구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같이 갈 수도 있고 산길은 그냥 혼자 힘드니까.
노약자나 장애인도 숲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이 길은 숲속으로 5km 넘게 이어져 있습니다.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어서 항상 우리가 요즘 힐링이 유행하지 않습니까? 힐링하는 것처럼 마음도 편해지고 눈도 편해지고.
다양한 수요에 맞춰서 5년 동안 270억 원을 들여 휴양림을 재단장한 보성군은 이달 말부터 새로운 시설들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윤은수입니다.
제20회 광주 세계 김치문화축제가 개막됐습니다. 오는 8일까지 닷새 동안 광주 중외공원 일대에서 열리는 올해 행사는 김장문화의 유네스코 등재 1주년을 기념해 광주김치 세계로 미래로라는 주제로 다양한 전시와 경연 등이 펼쳐집니다. 특히 개막식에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참석해 김치, 김장문화 확산과 세계화를 위한 공동 노력을 다짐했고 양 도시의 상생을 위한 메시지도 전달했습니다. 올해로 김치축제가 20회째를 맞이하고 있지만 광주 김치의 국내 시장 점유율은 한 자릿수에 머물고 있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광주 김치의 국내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4,800여 톤으로 전국 생산량의 1.2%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광주 지역의 김치 수출량도 지난해 3톤에 그치는 반면에 김치 수입량은 2010년 48톤에서 2012년 321톤으로 해마다 급증하고 있습니다.
광주 금남로 일대에서 정전이 발생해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오늘 오전 8시쯤 광주시 동구 금남로 일대 건물과 지산동 700가구에 1시간가량 전기 공급이 끊겨 주민들이 온수 사용 등의 불편을 겪었습니다. 한전은 빌딩 건물에 전기를 공급하는 케이블선에서 이상이 생겨 정전이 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휴가를 나온 군장병들이 술에 취해 잇따라 난동을 부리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광주 남부경찰서는 술에 취해 택시 유리창과 경찰서 물건을 부순 혐의로 경기도 포천의 모 부대 소속 21살 박모 상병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경기도 이천의 한 군부대 소속 22살 김모 병장도 술에 취해 여고생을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오늘 오후 1시 30분쯤 구례군 마산면의 한 도로에서 62살 신모 씨가 운전하던 트럭이 중앙선을 침범해 반대편 차선에 서던 차량 두 대를 잇따라 들이받아 운전자 신 씨가 숨지고 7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트럭 운전자 신 씨가 졸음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게 아닌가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노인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추진한 노인보호구역이 홍보와 관리 미흡으로 유명무실한 구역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광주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요양시설이나 병원, 경로당 등 노인들이 자주 이용하는 시설을 중심으로 광주 지역 43곳에 노인보호구역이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각 노인보호구역마다 속도 제한이 제각각인데다 운전자들도 노인보호구역 지정 사실을 모르고 있어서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지역의 문화시설 격차가 여전히 큰 차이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문화기반시설 수는 지난 2004년 1,083개에서 2013년 2,182개로 10년 동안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문화시설은 수도권에 집중돼 같은 기간 수도권은 125%가 증가했지만 지역문화기반시설은 90% 증가에 그쳤습니다. 정부가 청약통장 제도를 개편하면서 지방은행을 취급기관에서 제외해 광주은행 등 지방은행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